이제 오늘은 우리가 이제 조만간 경험하게 될 이 저궤도 위성통신 시장에 대해서 좀 간단히 살펴보고, 또 이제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주도적으로 좀 플레이를 하고 있는 인텔리안테크라는 기업이 이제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좀 간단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인텔리안테크라는 기업은 그 해상용 위성통신 안테나 사업이 이제 주력 사업이긴 한데, 근데 이 시간에는 이제 앞으로 매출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될, 뭐 이미 하고 있지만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 그 사업에 대해서 이제 어떤 롤을 맡았는지, 그러니까 어떤 역할을 좀 맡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지난 십일월에 그 저궤도 위성통신 시장에서 아주 중요한 이슈가 하나 있었는데요. 이게 그 국내 관련해서는 기사로 크게 나온 게 없는데, 이제 바로 원웹이라는 회사가 이제 북극 지역에서 이 상용 서비스를 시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사실 위성통신은 이미 서비스가 되고 있긴 했지만은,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벤트가 이슈가 된 이유는 이제 북극처럼 열악한 지역에서 사용되는 건 이제 이번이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저궤도 위성통신 안테나 사업이라는 건 뭘까요? 이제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이제 우주에서 인공위성 같은 걸로 그 인터넷을 쏴주면 그걸 이제 안테나로 받아서 인터넷이 가능해지는 이제 로직이라고 이해를 하고 계실 텐데, 근데 이제 사실 이 위성통신이 등장하게 된 배경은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제 먼저 첫 번째는 이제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유선통신망의 한계 때문인데, 물론 이제 무선통신망도 같이 사용을 하고 있지만은, 근데 이제 무선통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번에 보내는 양이 이렇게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글로벌 국가끼리 이 데이터를 전송할 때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예, 유선 해저 케이블, 그러니까 광 케이블로 이제 전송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광 케이블로 보내진 데이터는 이제 각 국가마다 갖춰진 뭐 유무선 기지국을 통해서 이제 현재 우리 같은 개개인들에게 좀 전송이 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이런 유선망은 그 한계가 명확하죠. 일단 이제 유선망이 없는 지역은 인터넷 사용이 안 되고, 그러니까 설사 이제 인터넷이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또 이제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속도인데, 왜냐하면 이제 속도를 높이려면, 인터넷 속도를 높이려면 이 엄청난 인프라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제 한국 같은 나라에서 인터넷 속도가 느리는 건, 이제 느려지는 거는 약간 상상도 못하는 일이지만, 이제 아프리카 같은 이런 나라들에서 이제 아예 인터넷 서비스 자체가 없거나 이 속도가 매우 느린 이유가 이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투자가 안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그 위성통신이 등장하게 된 배경은 이제 음영 지역이라고 해서 이제 커버가 안 되는 지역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어떤 지역은 사실 아예 인터넷선이 들어서기가 어려운 지역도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사막이나 뭐 이제 북극, 남극 같은 지역에는 이제 이런 물리적인 제약으로 인해서 인프라를 갖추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특히 이제 고도가 높은 산 같은 곳도 사실 인프라, 그 인터넷선을 깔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런 곳들은 그 인터넷 사용자들도 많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기업 입장에서는 사실 이제 돈이 안 되니까 투자를 잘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산에다가 인터넷을 설치를 해줘도 쓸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굳이 회사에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막대한 돈을 쓰는 건 그다지 합리적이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위성통신 산업이 등장을 한 건데요. 이 현재 위성통신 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궤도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도 순서대로 보면 이제 오늘 살펴볼 이제 저궤도 위성이 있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위로 올라가면 이제 중궤도 위성이 있고, 마지막으로는 정지 궤도 위성이라는 걸로 분류를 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씩 보면 이 저궤도 위성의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지상 기지국에 비해서 월등한 coverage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파이브지 섹터를 공부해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현재 그 포지 기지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지국 한 대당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커버할 수 있고, 파이브지 같은 경우에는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이 정도밖에 커버를 못해서 이제 촘촘히 설치를 해야 된다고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 저궤도 위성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이 커버 가능한 범위가 무려 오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이걸 찾아보니까 서울역을 기준으로 하면 이제 수원 지역 조금 밑에까지 커버가 되는 건데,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이제 중궤도나 이 정지궤도에 비해서 이 저궤도 위성은 이제 상대적으로 고도가 낮으니까 그 낮은 지역에서 전파를 쏴, 그 쏴주다 보니까는 이 전파가 도달하는 거리나 시간도 짧아서 인터넷이 끊기는 현상도 이제 거의 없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뭐 아까 또 이제 유선통신망의 문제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 음영 지역에도 예, 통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이런 점들 때문에 이 식스지라는 이름 하에 그 후광에 약간 힘을 입어서 각광을 받고 있는 건데, 근데 이제 조만간 여기 약간 기가 그, 그러니까 조금 더 빠른 속도까지 구현이 가능해지면 이제 그때는 우리가 기다리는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뭐 드론, 플라잉 카 같은 어떤 미래 모빌리티 산업까지도 커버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저궤도 위성통신 산업 value chain은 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또 구분을 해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먼저 이제 그 저궤도에 보낼 위성, 그 통신 위성이 있어야 하겠죠. 그리고 또 이 통신 위성이랑 신호를 주고받고, 그리고 또 이걸 또 이제 기존의 인터넷 망으로 바꿔주고 이 데이터 센터와 연결을 해주는 이 게이트웨이라는 걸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 위성통신으로 이제 인터넷을 쓰고 싶으면 먼저 그 집 근처에다가 이제 안터, 그 이런 식으로 안테나를 설치를 해야겠죠. 이 안테나를 설치하는 이유는 이제 이 지역에 인터넷을 보내달라는 약간 신호를 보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집 근처에 안테나를 설치를 해서 그 인공위성에 이제 신호를 보내면 이제 그 신호를 받은 인공위성은 이제 이 지역 근처에 있는 가까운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신호를 보내주고, 이제 그 신호를 받은 게이트웨이는 이제 나에게 데이터를 보내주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안테나만 있으면 이제 어디서든지 이제 인터넷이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이제 사실 그동안 이 위성통신을 발사하는 비용이 이제 여간 비싼 게 아니었는데, 왜냐하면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제 위성 하나 보내는 데 있어서 수백억 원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제 일론 머스크의 그 스페이스X가 만든 이 로켓 추진체에 실어서 보내면, 뭐 물론 이제 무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은 이제 평균적으로는 십억 원이면 이제는 보낼 수 있게 되면서 이제 가격이 줄어들다 보니까는 최근에 이쪽 시장이 커지고 있는 이유가 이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대략적으로 이 저궤도 인공위성 산업의 좀 개괄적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 이제 이런 가운데서 인텔리안테크는 최근에 어떤 해자가 있길래 자꾸 이제 이런 식으로 최대 수혜를 볼 거라고 하면서 조금 부각이 되고 있는 걸까요? 이제 주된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인텔리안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나가는 인공위성이 보내는 신호를 잡아낼 수 있는 이 안테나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이건 사실 이제 관련 특허의 내용인데 뭐 이걸 개념적으로 이제 살펴보진 않겠지만은 이제 저궤도 위성 같은 경우에는 하늘에 그냥 이렇게 떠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지구를 돈다고 하죠. 근데 이렇게 이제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물체가 이제 보내는 신호를 받으려면 일단 신호랑 잘 연결이 돼야 되고, 그리고 또 끊기지 않게 이제 안정적으로 연결이 잘 돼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게 위성이 계속 움직이다 보니까는 이제 그때그때 수신을 주고받는 이제 위성도 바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와이파이를 연결할 때 생각을 해보시면 내가 어떤 지역을 이탈하면 이제 그 지역에 활성화되어 있는 와이파이가 이제 새로 잡히잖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인터넷이 끊기지 않도록 이제 안테나가 수신을 잡아줘야 되는데, 현재 인텔리안테크는 이런 부분에서 좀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원웹 입장에서도 이제 고객사인데 리스크가 있음에도 이 독점적으로 납품 요청을 하고 있는 이유도, 근데 사실 이제 독점적으로 물건을 이제 주고받는 거는 물건을 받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루트가 이제 여러 군데가 아니라 한 군데면은 가격적인 부면에서 올려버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불리한 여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 기술력 때문에 쓰는 이유가 이제 여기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론 요즘에는 이제 키메타라는 그 미국 기업이 그 원웹이랑 같이 테스트 물량을 이제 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지만은, 근데 이 회사는 아직 이 대량 생산 체계가 안 잡혀 있어서 빨라야 내후년부터 이제 의미가 있는 매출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이제 인텔리안테크 같은 경우에는 뭐 산업적으로 보더라도 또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이제 확장될 여지만 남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단점은 없을까요? 뭐 물론 이제 발사를 하기로 했는데 이게 지연되는 이런 거 말고 이게 특이한 단점이 한 가지 있다면은 바로 이제 고객사로 두고 있는 원웹이 있습니다. 이 원웹이라는 회사를 좀 잠깐 살펴보면 뭐 이제 현재 경쟁사로 알고 계시는 스타링크가 있겠지만은 이 스타링크 같은 경우에는 그 슬로건을 보게 되면은 전 세계를 위성으로 덮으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하죠. 근데 이제 이 원웹은 그렇지 않습니다. 애초에 그 회사를 설립할 때부터 내세운 슬로건을 보면 그 음영 지역, 그러니까 통신 취약 지역들에 대해만 집중적으로 타겟을 한 목적으로 설립한 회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위성을 쏘아 올리는 거지 전 세계를 대상으로 상업적으로 이 사업을 할 계획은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이건 앞으로 또 바뀔 수 있는 여지긴 하지만은 이 말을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지금이야 이제 이쪽 시장이 무에서 유로 바뀌고 있어서 커지는 건 맞는데, 근데 이제 어느 시점에선가 시장이 커졌을 때 이 전 세계를 상대로 비즈니스를 하는 거랑 취약계층만을 상대로 이제 비즈니스를 하는 거랑은 분명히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메인 고객사로 두고 있는 이 원웹의 꿈이 이제 원대하지 않다는 게 있습니다. 사실 이제 회사가 매출을 늘리고 시장을 확장하려면 이제 전 세계를 대상으로 사업을 벌려야 되는데 이제 아직까지는 그럴 계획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인텔리안테크를 바라보는 이제 관점 중에 하나, 또 단점 중에 하나가 이제 고객사의 매출 upside가 약간 제한이 되어 있어서 좀 다른 고객사가 붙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데 최근 이제 아마존이랑 그 마이크로소프트에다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 세계 최대 통신사 사업자랑 이런 식으로 수주 공시를 내면서 이제는 원웹만 바라보는 회사가 아니라는 이 아킬레스건을 깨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는 이런 실력과 또 기대감 때문에 다시금 전고점 탈환을 앞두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잠깐 여담으로 이 기업 대표와 관련된 좀 유명, 유명한 일화를 이제 보면, 이 회사가 이제 지금은 약간 글로벌 기업이지만은 완전 초창기 때 이제 대표가 이제 사업 보고서를 하나 들고 미국 전역을 좀 돌아다니면서 길게는 몇 년 동안 이 한 회사에 몇 년 동안 계속 방문을 해서 자기네 제품을 써달라고 구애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결과 현재는 뭐 그 뚫기 어렵다는 이제 미국의 해군에다가도 납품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아무튼 이 식스지를 기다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호흡을 길게 두, 그 두고 본다는 가정하에 이제 국내 여타 좋은 통신 장비 회사들도 많지만은 좀 이런 기업들도 어떨까 싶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만간 맞닥뜨리게 될 이 저궤도 위성통신 시장이랑, 그리고 또 그 안에서 이제 주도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아킬레스건을 약간 떨쳐낸 이 인텔리안테크라는 기업에 대해서 좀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아, 남은 하루 마감 잘 하시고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